이고니온에서도 마찬가지 일이 일어났다. 바울과 바르나바가 유대아 사람들의 회당에 들어가서 말씀을 전했다. 그래서 유대아 사람들과 그리스 사람들이 아주 많이 믿게 되었다. 그런데 믿기를 거부한 유대아 사람들이 다른 여러 민족 사람들의 마음을 부추기고 나쁜 생각을 품게 만들어 형제자매들을 거스르게 했다. 그러나 그들은 꽤 오랜 시간을 보내며 주님을 힘입어 거리낌 없이 말했다. 주님은 자신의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셨고 그들의 손을 빌려 여러 징표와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하셨던 것이다. 한편 도시의 군중은 편이 나눠졌다. 어떤 사람들은 유대아 사람들 편을 들었고 어떤 사람들은 사도들 편을 들었다. 다른 여러 민족 사람들과 유대아 사람들이 자기들의 지도자들과 함께 사도들을 모욕하고 돌을 던지려는 움직임이 일어났다. 이것을 알아차리고서 그들은 루가오니아의 도시들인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둘레 지역으로 피해 달아났다. 그들은 거기서도 좋은 소식을 계속 전했다. 루스드라에 두 발을 못 쓰는 사람이 앉아 있었다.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지체장애인이었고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는 사람이었다. 이 사람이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들었다. 바울은 그를 뚫어지게 바라보고서 그에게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 것을 알았다. 그래서 큰 소리로 말했다. 그대의 두 발로 똑바로 일어서세요. 그러자 그가 폴짝 뛰어 일어나 걸어 다녔다. 바울이 한 일을 보고서 무리들이 소리를 높여 루가오니아 말로 말했다. 신들이 사람 모습을 하고서 우리한테로 내려오셨다. 그리고 그들은 바르나바를 제우스라고 바울을 헤르메스라고 불렀다. 바울이 주로 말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이다. 또 그 도시 앞에 있는 제우스 신전의 제사장이 황소들한테 화환을 둘러씌워 성문 앞으로 끌고 왔다. 그러고는 무리들과 함께 두 사람에게 제사를 드리고 싶어 했다. 두 사도 바르나바와 바울이 그것을 듣자 자기들의 겉옷을 찢고 무리 속으로 뛰어들어서 외쳤다. 여러분, 왜 이런 일을 하십니까? 우리 자신들도 여러분과 똑같은 경험을 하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좋은 소식을 전하는 것은 여러분이 이런 쓸데없는 일에서 떠나 살아계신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것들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만드셨습니다. 지나간 여러 세대에는 하나님이 그냥 두셔서 다른 민족들이 다 자기네 길로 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신에 대한 증거를 남기지 않으신 채 가만히 계시지는 않았습니다. 선한 일을 하셨습니다. 하늘로부터 여러분에게 비를 주시고 때를 따라 열매도 맺게 해주셨습니다. 먹을거리와 즐거움으로 여러분 마음을 가득 채워주셨습니다. 이런 말을 하면서 겨우 말려서 무리들이 자기들에게 제물을 바치지 못하게 했다. 한편 안티오키아와 이고니온에서 유대아 사람들이 들이닥쳤다. 그들은 무리들을 설득한 뒤에 바울을 돌로 쳤다. 그러고는 도시 밖으로 끌고 나갔다. 바울이 죽었다고 생각했던 것이다. 제자들이 바울을 빙 둘러섰을 때 바울이 일어나서 도시로 들어갔다. 그리고 다음 날 그는 바르나바와 함께 더베로 떠났다. 바울과 바르나바는 더베에 좋은 소식을 전하여 꽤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았다. 그 뒤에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티오키아로 되돌아갔다. 그러는 동안에 그들은 제자들의 마음을 더 굳건하게 했다. 믿음 안에 머물러 있으라고 격려했다. 또 이렇게 말했다. 많은 큰 어려움들을 거쳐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야 합니다. 그리고 바울과 바르나바는 그들을 위해 자기들 손으로 교회마다 장로들을 세워주었다. 금식하며 기도한 뒤에 그들은 그들이 믿게 된 주님께 그들을 맡겨드렸다. 바울과 바르나바는 피시디아 지역을 두루 돌아다니고 나서 팜필리아 지역으로 갔다. 그리고 페르가에서 말씀을 전한 뒤에 아탈리아로 내려갔다. 거기서 배를 타고 안티오키아로 떠났다. 안티오키아에서 전에 그들은 그들이 맡은 복음 전하는 일을 위해 하나님의 은혜에 맡겨졌었다. 그들은 그 맡은 일을 이제 이루어드린 것이다. 안티오키아에 이르러서 바울과 바르나바는 교회를 함께 모이게 하고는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하셔서 하신 일을 다 전해주었다. 하나님이 다른 민족들에게 믿음의 문을 열어주셨다고도 전해주었다. 그들은 적지 않은 시간을 제자들과 함께 거기서 보냈다.
어떤 사람들이 유대아에서 내려와 형제자매들에게 이렇게 가르치고 있었다. 모세의 관례에 따라 할례를 받지 않으면 여러분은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그러자 적지 않은 의견 대립과 논쟁이 바울과 바르나바와 그들 사이에 벌어졌다. 그래서 형제자매들은 이 문제에 대해 이렇게 결정했다. 바울과 바르나바 또 그들 가운데 다른 몇 사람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사도들과 장로들을 만나도록 했다. 바울 일행이 교회의 파견을 받았다. 그들은 페니키아와 사마리아를 두루 다니며 다른 민족들이 주님께로 돌아온 일을 자세히 이야기해 주었다. 그렇게 하여 모든 형제자매들에게 큰 기쁨을 안겨주었다. 바울 일행이 예루살렘에 다다르자 교회와 사도들과 장로들이 맞아주었다. 바울 일행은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하셔서 하신 일들을 다 전해주었다. 그런데 바리새파 사람들 가운데서 이미 믿게 된 사람 몇 명이 벌떡 일어나서 말했다. 그들에게 반드시 할례를 주어야 합니다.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고 요구해야 합니다. 사도들과 장로들이 이 문제를 살펴보려고 함께 모였다. 많은 논쟁이 있고 나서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한테 말했다. 형제 여러분, 여러분 자신들이 알고 계십니다. 오래전에 여러분이 있는 데서 하나님이 결정하시기를 내 입을 통해서 다른 민족들이 복음의 말씀을 듣고 믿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셔서 그들을 인정해 주셨습니다. 우리에게도 그러셨던 것처럼요. 우리와 그들 사이에 아무런 차별을 두지 않으시고 믿음을 근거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왜 여러분이 하나님을 떠보며 제자들의 목에다 멍에를 얹어놓는 것입니까? 우리 조상들도 우리 자신들도 메고 갈 수 없었던 멍에를요. 주 예수님의 은혜를 통해서 구원받는 것이라고 우리는 믿습니다. 저 사람들도 마찬가지 방식으로 구원받습니다. 온 군중이 입을 다물었다. 그러고는 바르나바와 바울이 찬찬히 설명하는 것을 들었다. 바르나바와 바울은 하나님이 다른 민족들 가운데서 자기들을 통해 행하신 여러 징표와 놀라운 일을 다 이야기해 주었다.
바르나바와 바울이 말을 마치자 야고보가 받아 말했다. 형제 여러분, 내 말을 들어보십시오. 시므온이 찬찬히 설명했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이름을 위해서 다른 민족들 가운데서 백성을 얻으시려고 어떻게 먼저 찾아가셨는지를요. 예언자들의 말도 이것과 맞아떨어집니다. 성경에 적혀 있는 대로입니다. 이런 일들이 있은 뒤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쓰러진 천막집을 다시 지을 것이다. 그 무너져 내린 것들을 다시 짓고 그것을 다시 똑바로 세울 것이다. 그러면 사람들 가운데 남아있는 사람들이 나 주를 찾아 나설 것이다. 다른 민족들도 모두 그럴 것이다. 내 소유로 불러낸 다른 민족들도. 이런 일들을 실행하시는 주님이 말씀하신다. 이런 일들은 아주 오래전부터 알려진 것들이다. 그러므로 나 야고보는 이렇게 판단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온 다른 민족 사람들을 쓸데없이 괴롭히지 말아야 합니다. 다만 그들에게 편지를 써보내어 우상에게 바쳐 더럽혀진 것들과 음란한 짓과 목졸려 죽은 짐승과 피를 멀리하라고 해야 합니다. 오래전 세대부터 도시마다 모세를 널리 알려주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회당에서 안식일마다 늘 모세의 글을 읽어주니까요. 그때 온 교회와 더불어 사도들과 장로들은 이렇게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했다. 곧 그들 가운데서 뽑은 사람들을 바울과 바르나바와 함께 안티오키아로 보내는 것이다. 뽑힌 사람은 바르삽바라고 불리는 유다와 실라인데 형제자매들 가운데서 주도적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었다. 그들의 손을 통해서 이런 편지를 써보냈다. 사도들과 장로들, 곧 여러분의 형제들입니다. 우리가 안티오키아와 시리아와 길리기아에 퍼져 있는 형제자매들에게 이 편지를 써보냅니다. 다른 민족들 출신으로 믿어 형제가 된 여러분에게요. 안녕하신지요? 우리 가운데 몇몇 사람이 나가서 여러 말로 여러분에게 혼동을 불러일으키고 여러분 마음을 어지럽혔다고 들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들에게 그런 지시를 내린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곧 한 마음으로 사람들을 뽑아서 우리의 사랑하는 형제들인 바르나바와 바울과 함께 여러분한테 보내는 것입니다. 바르나바와 바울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을 위해서 자기들의 목숨을 내놓은 사람들이죠.
따라서 우리는 유다와 실라를 보냈습니다. 그들이 똑같은 것을 말로도 알려줄 것입니다. 성령님과 우리는 다른 어떤 짐도 여러분에게 더 얹어놓지 않는 것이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다만 이런 것들은 꼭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곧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과 피와 목졸려 죽은 짐승과 음란한 짓을 멀리하는 것입니다. 이런 일이 없도록 여러분이 스스로를 지켜나가면 잘하는 것입니다. 평안하십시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작별하고 그곳을 떠나 안티오키아로 내려갔다. 그리고 회중을 함께 모아놓고 그 편지를 전해주었다. 소리내어 읽고 나서 그들은 그 권유에 기뻐했다. 유다와 실라 자신들도 예언자였으므로 형제자매들을 많은 말로 격려했고 더 굳건하게 해주었다. 그렇게 얼마 동안을 지내고서 유다와 실라는 평안의 인사를 나누고 작별하여 형제자매들을 떠났다. 자기들을 보냈던 사람들한테로 돌아갔다. 그러나 바울과 바르나바는 안티오키아에서 계속 지냈다. 또 다른 많은 사람들과 함께 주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좋은 소식으로 전했다. 며칠이 지나서 바르나바한테 바울이 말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널리 알렸던 모든 도시마다 되돌아가서 형제자매들이 어떻게 지내는지 살펴봅시다. 그런데 바르나바는 마가라 불리는 요한도 함께 데려가려고 했다. 그러나 바울은 그런 사람을 함께 데려가지 않는 것이 마땅하다고 여겼다. 마가는 팜필리아에서 자기들한테서 떠났고 그 일을 위해 자기들과 함께 가지 않았기 때문이다. 날카롭게 다툰 끝에 그들은 결국 서로 따로 갈라서게 되었다. 바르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키프로스로 갔다. 한편 바울은 실라를 선택하여 데리고 떠났다. 그 이전의 형제자매들은 바울을 주님의 은혜에 맡겨드렸다. 바울은 시리아와 길리기아 지역을 두루 다니며 교회들을 더 굳건하게 했다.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도착했다. 그런데 보라, 어떤 제자가 거기에 있었는데 이름이 디모데였다. 그는 믿음 있는 유대아 여자의 아들인데 아버지는 그리스 사람이었다. 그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자매들에게 평판이 좋았다. 이 사람이 자기와 함께 떠나기를 바울은 바랐다. 그래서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했다. 그 지방에 있는 유대아 사람들을 생각해서였다. 디모데의 아버지가 그리스 사람이라는 것을 모두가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들이 여러 도시를 지나갈 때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과 장로들이 결정한 규정들을 사람들에게 전해주어 지키게 했다. 그래서 교회들은 믿음이 계속 강해지고 숫자가 날마다 계속 늘어났다. 그들이 프리기아와 갈라티아 지역을 두루 다녔다. 속주 아시아에서 말씀 전하는 것을 성령님이 막아서였다. 그들은 미시아 지역까지 다다랐을 때 비티니아 지역으로 가려고 했다. 그러나 예수님의 영이 허락하지 않으셨다. 그러자 그들은 미시아를 지나쳐가서 트로아스로 내려갔다. 그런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였다. 어떤 마케도니아 사람이 서서 바울에게 간청했다. 마케도니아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주세요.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곧바로 우리는 마케도니아를 떠나가기를 힘썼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그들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게 하시는 것으로 결론 내렸기 때문이다. 우리는 배로 트로아스에서 떠나 곧바로 사모트라케로 달려갔다. 다음날 네아폴리스로 갔다. 그리고 거기서 필리피로 갔는데 필리피는 마케도니아 지역의 첫째 도시로 로마의 식민지였다. 우리는 이 도시에서 며칠을 지내고 있었다. 안식일 날에 우리는 성문 밖 강가로 나갔다. 거기에 기도하는 곳이 있을 것으로 생각했던 것이다. 그러고는 우리가 앉아서 모여있는 여자들에게 말을 했다. 그들 가운데 이름이 리디아인 어떤 여자가 있었다. 두아디라시의 자주 옷감 장수로 하나님을 받들어 섬기는 여자였다. 그 여자가 듣고 있었다. 주님이 그의 마음을 열어 바울이 하는 말에 관심을 기울이게 해주셨다. 리디아가 세례를 받았고 그의 집안도 세례를 받았다. 그때 리디아가 간청하며 말했다. 저를 주님 잘 믿는 여자로 판단하신다면 제 집에 들어오셔서 머물러 주십시오. 그러고는 우리를 잡아끌고 데려갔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으로 가고 있을 때 점치는 영에 붙들린 어떤 여자종과 마주쳤다. 그는 점을 쳐서 자기 주인들에게 많은 이익을 가져다 주고 있었다. 이 여자종이 바울과 우리를 졸졸 따라오면서 외쳐댔다. 이 사람들은 더없이 높으신 하나님의 종들입니다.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널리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런 일을 그 여자종이 꽤 여러 날 해오고 있었다. 그러자 바울이 몹시 성가시게 여겨서 돌아서서 그 영에게 말했다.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너에게 명령한다. 그 여자한테서 나와라. 그러자 바로 그 순간 그 영이 나왔다. 여자종의 주인들은 자기들의 돈벌이 희망이 사라져버린 것을 보았다. 그래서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아고라에 있는 관리들 앞으로 끌고 갔다. 그리고 그들을 치안 책임자들 앞에 데려가서 말했다. 이 사람들은 우리 도시를 크게 어지럽히고 있습니다. 이들은 유대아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고 따라서는 안 되는 풍습을 널리 퍼뜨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로마 사람이니까요. 무리도 일제히 듣고 일어나 그들과 맞섰다. 그러자 치안 책임자들이 바울과 실라의 겉옷을 찢어벗기고는 매로 치라고 명령했다. 그들에게 매질을 많이 하고 나서 그들을 감옥에 집어넣었다. 그러면서 감옥지기에게 그들을 단단히 지키라고 지시해 두었다. 이 지시를 받고서 감옥지기는 그들을 가장 안쪽 감방에 집어넣었다. 또 그들의 발을 나무 형틀에 단단히 묶었다. 한밤중쯤 되어 바울과 실라가 기도를 드리며 하나님을 찬송하여 기리고 있었다. 죄수들이 귀 기울여 듣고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났고 감옥터가 흔들렸다. 곧장 모든 감옥문들이 열렸고 모든 죄수들한테서 묶어둔 사슬이 풀어졌다. 감옥지기가 잠에서 깨어나 감옥문들이 열려있는 것을 보고 칼을 뽑아 막 자결하려고 하고 있었다. 죄수들이 달아나 버렸다고 생각해서였다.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말했다. 스스로에게 아무런 해도 입히지 마세요. 우리가 모두 여기 있으니까요. 그러자 그가 횃불을 달라고 해서 감옥 안으로 뛰어들어왔다. 그는 떨면서 바울과 실라 앞에 꿇어 엎드렸다. 그러고 나서 바울과 실라를 밖으로 데리고 나와서 말했다. 선생님들, 제가 무엇을 해야 구원받겠습니까? 바울과 실라가 대답했다. 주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그러면 그대와 그대의 집이 구원받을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그에게 주님의 말씀을 전했다. 그의 집에 있는 사람들도 모두 같이 들었다. 그는 그날 밤 그 시간에 바울과 실라를 모셔가서 맞은 상처를 씻어주었다. 그리고 그와 그의 식구들 모두가 곧장 세례를 받았다. 또 그가 바울과 실라를 집안으로 모셔가서 밥상을 차려드렸다. 그는 온 집안 사람과 더불어 하나님을 믿게 되어서 기뻐 뛰었다.
날이 밝자 치안 책임자들이 부하 관원들을 보내며 말했다. 저 사람들을 풀어주어라. 감옥지기가 이런 말을 바울한테 알려주었다. 치안 책임자들이 명령을 내려보내어 선생님들을 풀어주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나가서 평안히 가십시오. 그러자 바울이 그들한테 말했다. 그들은 우리를 적절한 재판 절차도 없이 사람들이 다 보는 데서 매질했습니다. 우리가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인데도 말이죠. 그러고는 우리를 감옥에 집어넣었습니다. 그래놓고서 이제 우리를 남들 모르게 놓아주려고 합니까? 안 됩니다. 그들이 직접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라고 하십시오. 치안 책임자들에게 부하 관원들이 이 말을 보고했다. 그러자 그들은 두려움에 빠졌다. 바울과 실라가 로마 시민이라는 말을 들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들이 와서 바울과 실라에게 사정사정했다. 그러고는 데리고 나가서 그 도시를 떠나달라고 부탁했다. 감옥에서 나온 뒤에 바울과 실라는 리디아한테 찾아갔다. 거기서 형제자매들을 만나보고 격려했다. 그러고는 떠났다.